예로부터 산세 가파름에도 토질이 좋아 산을 밭으로 여겼다는 고장. 위통구미는 그런 서면에서도 가장 윗마을입니다. 평생 산밭을 일궈온 신상진 할아버지가 밭 나갈 채비를 하십니다.
아, 저 비로 가려고요. 나까지는.
그런데 밭에 나가실 때마다 절차가 좀 까다롭습니다. 길을 가로질러 설치하는 이 장비의 실체는 뭘까요?
내일, 내일 저거 이래 댕겨야지. 이거, 그거 해가, 자리 해가 오면, 이거.
레일 자가용이 산비탈을 오릅니다. 십 년 넘게 할아버지 부부의 발이 돼주고 있는 귀하디 귀한 녀석.
우리 이쁘이 때문에, 아이, 해먹어요. 우리 이쁘이가 얼마나 이쁜지. 또, 지 혼자 가가지고, 집도 지 혼자 실어놓으면 똘똘똘똘 가고, 갔다가 오고. 우리 이쁘이 여기에 막 얼마나 이쁜데.
얘가 이쁜이에요?
야, 야, 이름 이쁜이라, 야, 하도 이뻐가. <laughs>
경사가 가파른 까닭에 울릉도의 농가에는 대부분 이런 모노레일이 설치돼 있죠. 길이를 합하면 백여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사월에서 오월까지는 나물의 시절. 요즘 제철은 부지깽이라 불리는 섬 쑥부쟁이입니다.
부지깽, 부지깽이. 이거는 약 안 쳐도 되고, 다른 작물은 다 해놓고 약을 몇 번씩 쳐야 되는데, 이거는, 이건 약 안 쳐도 이래 잘 돼요.
온화한 날씨 속 바닷바람이 키워낸 울릉도 나물은 영양이 좋고 향기 그윽하기로 유명하죠.
한 백이파리, 한 너든이파리. 고래 잘라야 되지. 그거 밑에 내려가면, 그 밑에 내려가면 너무 씨가 안 돼요. 손에 놔보면 이거 언제 다 하겠는겨. <laughs> 예, 다 해야지.
이거 다 하셔야 돼요?
삼만 평방미터의 나물밭. 이 밭은 스무 살의 시집와 평생 흙과 함께 살아온 할머니의 또 다른 이력서입니다.
겨울에도 얼지 않는 땅 울릉도는 나물의 고장이었습니다. 어디를 가나 전호며 명이며 고비, 섬 쑥부쟁이가 지천이었죠. 하지만 유명세를 타고 소비가 많아지자 농가들이 직접 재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옛날에는 세 번을 뵀는데 이제 두 번, 요래 비고 한 번 더 비고 이제 안 비는 거예요. 요 첫물이거든요, 요게. 첫물의 맛이 있고 또 두 번째는 또 맛이 조금 못하고 그래요. 세 번째는 영 못하고. 옛날에는 뭐 그래도 귀한 기세가 그때는 잘 먹어서 많이 세 번 또 잘 먹고 했는데 이제는 사람들 입이 고급이 돼요. 안 먹어.
저 밑에 우리 집에 있다가 밭에 올라오면 밭에 올라오면 마음이 확 풀립니다. <laughs> 답답할 적에 니 올라오면 마음이 확 풀리고 좋습니다. 우리는 첫날 만날 일만 하는데 저 사람들은 우회저를 배를 타고 자꾸 다니는 건 겁니다. <laughs> 이게 되게 바빠요.
사람들이 모두들 대처로 떠나고 젊은 농사꾼들이 없어 갈수록 걱정이 태산이라는 할머니와 할아버지.
뭐야 떨어졌어.
힘들지만 애써 일군 땅 놀리는 것도 죄가 된다는 것이 농부의 마음입니다. 아침부터 허리 한 번 제때 펼 수 없었던 하루, 그 하루가 저뭅니다. 다음 날 새벽 네 시 반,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하루가 벌써 시작됩니다.
나물 삶으려고.
왜 이렇게 새벽부터 하세요?
어제는 또 비자는 거야. 어제, 어제, 어제 그, 비, 비는 거.
어제 온종일 수확한 나물은 더 시들기 전에 삶아내야 합니다. 곧 있으면 찾아올 그 따뜻한 봄 햇살 또한 그냥 지나치기는 아까운 일이죠. 나물은 너무 오래 삶으면 무르고 그렇다고 덜 삶으면 풋내가 납니다.
요, 요, 요거, 요거, 저, 저, 요 뚫거지가 몰사거리 해야 잘 삶아져요. 너무 몰상하면 또 너무 물쾌져 보고.
색깔만 보아도 나물이 잘 삶아졌는지 아신다는 할머니. 할머니께 오늘도 귀한 손님이 납시었습니다.
야, 들어왔다.
새벽이면 찾아온다는 읍내에 사는 아들.
부모 잘못 만나가 우리 아들 이래 고생을 시게요.
근데 어머니 아드님 있어서 든든하시겠어요.
예, 든든하지요. <laughs>
이, 아, 이 아드님 몇, 몇째 아드님이에요?
일 번. <laughs>
뭐 나무라고 힘든 거는 또 그하고 저 제가 또 뭐 할 때도 있고 사실 제- 제가 또 안 도와드리면 또 할 수가 없잖아요.
드디어 잘 삶은 나물을 채에 걸러 인력거로 옮깁니다. 삶은 나물은 바람이 통하게 즉시 냉각시켜야 풋내가 나지 않고 고운 색을 만들어낼 수 있죠.
모아놓으면 색, 색깔이 나옵니다. 누렇게 대포. 이거를, 이걸 놔두면 누렇게 대포잖아요. 금방 휘집어야 돼. 두 분 하는 거는 그 다일만 말이지만은 이거는 삼, 삼, 사일 말려야 돼. 올해는
나물 철이 되면 허리 한 번 제대로 펼 수 없다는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이렇게 이남 이녀를 키워냈습니다.
나물 지금만 지가네. 지금만 지면요, 시커먼 이도. 일 좀 하면 이리 덕덕 할래. 그래 따가보니까네, 반장구청에.
이제 따사로운 햇살이 말려주겠지요. 그래서 농사란 자고로 하늘과의 동업이라 했겠지요.
아, 침에 한번 찔리면 막 우리 아이 막 오래 가. 좋은 거면
봄 햇살은 이 가시나무에 또 하나의 선물을 남겼습니다.
이게 이파리 이거 아 이거 삶아놓으면 진짜 맛있다. 생각하고 천지지. 여 울릉도에서도 이 귀한 나물인데 은게는 산에 가가도 마음대로 못 따가오고 옛날에는 이게 흔했는데 이제는 이게 그래 귀해. 육지 뭐 그 보이기는 그거는 뭐 전 그 풀리파리 뭉띠 여 사람들은 뭐 내 몸 안 아프면 막 그거하고 내 몸이 아프야 이거 뭐 <laughs> 심한시 풀리파리로 뭉치 오직 고기. <laughs>
쌉싸름하니 맛있다는 엄나무 순과 섬 쑥부쟁이, 돌아보면 찬거리가 지천입니다.
응, 보드랍네. 이제 송송 올라오는 걸 해놨더만은 막. 에, 파라이 맛있겠다.
갓 삶아낸 섬 쑥부쟁이는 약간의 소금과 마늘, 참깨를 넣어 버무리면 봄냄새 향긋한 반찬으로 탄생되죠. 무침만 있는 게 아닙니다.
보기는 좋네. <laughs> 아야, 보기는 예쁘다, 야.
맛있겠네.
구웠으니까 맛을 보고. 오케이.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참, 무침만 계속 해 먹었는데 또 부침개 구워놓으니까 맛있네.
자, 저도 한 개 주고. 진짜 찡. 어머야, 우리 아저씨.
아니다, 아까 비벼놓고 모노레일.
아, 안 가신네. 할배요! 아, 나 나무새 파라 할배요. 문. 할배 일 많이 하신다고 내가 오늘 저거 맛있는 거 해가 왔다.
왜 또? 아이고 참내 못 산다.
와, 나물 다 뜯었는겨.
다 뜯었어 못 사.
아이고, 이제 나이도 많으신데 이제 좀 씻어. 이제 안 해도 자식들이 다 미개 살리는데 뭐가 답답하가 자꾸 하는겨.
아이고 그래 말이네. 구십팔 배가 이리 뭔지.
막 내가 줬대.
이것이 시골 인심입니다. 맛있는 것 있으면 서로 나눌 줄 알고
아우, 나는요.
아, 부지게가 꾸미면 좋네.
좋지요.
흉허물 없이 믿고 의지하며 사는 것.
맛있어가면 누가 뭐 없어 없은지 모르겠다.
다 가족 같아요. 이렇게 누가 보면 가족인 줄 알겠어요.
아, 이거 다 정 맛이래. 정은 있어요. 도둑 없고.
엄마 아버지 아닌겨.
응, 다 물고 있으면 서로 갈라 먹고.
고비 얼마 생겨?
이 모든 건 자연에서 배운 정직한 순리겠죠. 모처럼 이웃과 만나 좀 쉬는가 싶더니 갑자기 나물 보따리를 챙기시는 할머니.
자, 하나 여기 있다. 물 필요 없다, 이거는.
뭔데 이거? 뭐 필요 없나?
이거 여면 된다.
이거 나중에 삼 먹으면 되겠다.
나물, 나물 택배로.
누구한테 보내시려고?
우리 아들 자테도 보내고, 딸 자테도 보내고.
이웃이 가져온 전이며 나물이며 맛있는 것 드시다 보니 문득 대처에 떠나 있는 자식 생각 나셨던 거지요.
어, 끝에. 자, 살살
새벽부터 삶아낸 나물을 정성스레 거두어드리고 외진 산촌에 단출하게 남은 할머니와 할아버지.
아들, 어디고, 어디고 저녁약, 저녁기가 택배 보냈어, 오늘. 엉개하고 부지깨기하고 쑥하고. 어, 새기 저녁 먹어라. 저녁 먹어. 맛 좋은, 맛 좋은 거 사가 다른 직원들 다 못 본다니 먹어. <laughs> 아들 잘 있어. 아, 열심히 살아가 고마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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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작은 아들 바쁜데 애가 고맙다고 그러니.
어머니, 고맙습니다.